납세 의무자는 부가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사람을 납세 의무자라고 합니다. 납세 의무자. 보시면 첫 번째가 사업자라고 되어 있고요. 부가세법상의 납세 의무자는 사업자고 부가세를 부담하는 사람은 최종 소비자겠죠. 그 다음에 재화를 수입하는 자라고 되어 있죠. 재화를 수입하는 자. 부가세법의 납세 의무자는 사업자여야 되고요. 재화를 수입하는 자 이렇게 표현을 달리하고 있다는 얘기는 재화를 수입해오는 사람은 사업자가 아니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 외국에서 물건을 사온 경우에도 납세 의무가 있는데 나처럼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지 않은 사람도 재화를 외국에서 수입해오면 납세 의무를 지게 된다라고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사업자란 사업 목적이 영리든 비영리든 상관없이 사업상 독립적으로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사업자의 요건이죠. 첫 번째, 사업자가 되려면 우리 사업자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업하는 사람 아니야. 예? 첫 번째, 영리, 목적, 유무에 상관없다. 얘가 영리를 목적으로 사업을 하건 영리를 목적으로 사업을 하지 않건 간에 너는 사업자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읽어볼게요. 자, 부가세는 사업자가 얻은 소득에 대해서 내는 게 아니니까 그가 창출해서 공급한 부가가치에 대해서 상대방으로부터 이게 걷어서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업 목적이 영리든 비영리든 상관없이 사업자가 된다라는 얘기를 해요. 따라서 사업자에는 개인도 있고 법인도 있고 법인격이 없는 사단, 재단, 또 국가 이런 것들도 다 사업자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만 사업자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사업자가 아니다 라고 해버리면 어떤 생-, 일이 생기냐면, 자, 우유를 만들어서 팔아요. 우유가 과세라고 보고요. 뭐 딸기 우유는 과세되는데 우유를 만들어서 파는 사람 중에 이런 애가 있어. 연세우유? 연세대학교 사는 거예요. 이 사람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연세우유가 우유를 만들었는데 너는 사업자가 아니다. 우유가 천 원이야. 그러면 천 원이니까 부가세 거둘 필요 없이 그냥 천 원에 팔면 돼요. 그런데 연세우유 말고 일반적으로 뭐 어디 우유냐? 생각나는 우유가 없네. 그냥 우유 회사에 다른 그냥 일반적으로 우유만 우유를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영리를 목적으로 해. 뭐 남양우유가 있겠다. 문제가 많은 남양우유. 천 원인데 이거를 천 원에 파는 게 아니라 이 사업자지. 너 부가세 백 원 걷어서 천백 원에 팔아야 돼. 이렇게 소비자가 소비할 때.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사업이 되겠어요? 이 사람은 부가세 걷지 말래. 사업자가 아니래. 예? 얘는 사업자니까 영리 목적으로 해서 사업이니까 걷어. 그러면 어떻게 장사하겠어? 과세 형평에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영리를 따지지 않는다. 그런 이유도 있고, 아, 네가 소득에 대해서 내는 게 아니잖아. 남한테 걷어서 내는 건데. 두 번째, 사업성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네요. 사업자가 되려면. 사업성이라는 얘기는 최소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정도의 실체적인 사업 형태를 갖고 있어야 되고 사회 통념상 인정될 수 있, 있도록 계속 반복적으로 공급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사업을 하고 있구나. 어? 사무실도 있고 어? 장비도 있고 이렇게 실체가 있고 그리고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해야지 한 번 하는 것은 아니란 얘기예요. 사업성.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집에서 쓰던 냉장고를 남한테 중고시장에 내다 팔아요. 냉장고를 내다 파는 행위는 냉장고는 과세가 되는 재화거든요. 이걸 내다 팔아요. 그럼 이 사람이 만약에 어, 사업자라고 보면 부가세를 걷어서 내야 되는 건데 그게 사업성이 있느냐 얘기지. 집에서 살림하는 사람이 쓰던 냉장고 하나 파는데 사업 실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적으로 냉장고를 파는 것도 아니고, 예? 계속적으로 어디서 막 싼 냉장고를 남의 집 거 사다가 이렇게 파는 것은 그러면 이제 사업성이 있겠죠. 사업장은 갖추지 않더라도. 세 번째, 사업상 독립성이 있어야 됩니다. 독립성에는 인적으로도 독립이 돼야 되고 물적으로도 독립이 돼야 됩니다. 인적으로 독립이 돼야 된다는 얘기는 타인에게 고용돼 있지 않아야 됩니다. 예? 타인에게 고용이 돼 있는 것은 독립성이 없는 거지. 그리고 물적으로도 독립이 된다는 얘기는 주된 사업에 다른 사업에 부수되지 않고 별도의 것이어야 된다 이런 얘기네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근로자, 근로자가 근로를 회사한테 제공을 해요. 영리 따지지 않지. 영리겠지만. 그리고 근로를 제공하는 게 일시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공급하잖아요. 하지만 인적으로 독립이 되지 않고 타인에게 고용된 지위에 있기 때문에 사업자라고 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사업자 요건 간단히 봐두시고 그 다음에 사업자를 분류해 볼게요. 사업자에는 뭐가 있는지. 사업자를 보면 표 있죠? 일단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물건을 파는 사람 과세사업자라고 부르고요. 그렇지 않고 부가세가 면제되는 것을 파는 사람을 면세사업자라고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과세사업자에는 일반 과세자라는 게 있고요. 다 일반 과세자라고 보시면 되지. 그런데 이 사람들이 부가가치세법을 모두 적용해서 납세 의무를 이행시키기에 좀 영세한 사람도 있어요. 그걸 보고 간이과세자라고 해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일반 과세자도 이 사람이 법인일 수도 있고 동, 법인으로 등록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개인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간이과세자는 법인이 될 수 없거든요. 무조건 다 개인밖에 안 돼요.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뭐 면세사업자도 법인도 있고 개인도 있겠죠. 자, 이 사람들은요.
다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납세 의무가 있어요. 근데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법상 납세 의무가 없어요. 그래서 부가세법상은 사업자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지 부가세법상의 사업자는 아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험을 위해서 이 간이과세자의 간단한 특징 정도만 받으시면 되겠네요. 어떤 사람이길래 간이과세자고 하는가만 몇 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네요. 첫 번째, 직전 연도, 바로 직전 연도에 재화 용역 공급에 대한 공급 대가가 공급 대가가 사천팔백만 원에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법인은 안 된다는 거지. 자, 직전 연도의 공급 대가라는 얘기는 공급 가액 플러스 부가가치세를 합친 말이에요. 예? 공급가액, 부가세 합친 걸 보고 공급 대가. 그것이 사천팔백만 원 미달이야. 사천팔백이 딱 되면 간이과세자가 일반과세자로 바뀌어버립니다. 미달이니까 사천팔백만 원 밑에, 예? 사천칠백구십구만 구천 원까지. 그리고 개인사업자. 좀 영세한 사람이라는 얘기죠. 요거를 보면 이래요. 사천팔백만 원인데 직전 연도에 이게 순이익이 아니에요. 우리 이제 일반 과세자들은 이게 매출액인데, 이게 매출액이에요. 부가세는 걷어서 내는 거니까. 근데 이 간이과세자는 매출액이 전체잖아. 자, 이것이 사천팔백이래. 이것을 열두 달로 나눠봐. 열두 달로 나누면 한 달에 사백만 원쯤 됩니다. 매출액이요. 매출액이 사백이면 여기서 뭘 빼야 되겠어? 매출 원가도 빼야 되죠. 뭐 매출 원가가 절반 정도 되면 엄청나게 큰 이익을 보는 사람이잖아요. 뭐 예를 들어 절반이라고 봅시다. 그럼 이제 이백 남죠? 어, 여기다 뭐야? 사무실 월세 내야 되지. 예? 뭐 저기 전기세 내 수도세. 그럼 남는 게 뭐 있겠어? 아주 영세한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간이과세자가 적용되지 아니하는 다른 사업장을 갖고 있어요. 이제 간이과세자, 지금으로 보면 간이과세자를 내줘야 되는데 보니까 간이과세자가 아닌 다른 사업장이 하나 존재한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간이과세자를 내주지 않습니다. 이미 다른 일반과세자를 갖고 있으니까. 그리고 업종, 규모, 지역 등을 고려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자들은 공급 대가가 사천팔백만 원에 미달하더라도 안 내줍니다. 그걸 보면 광업, 제조업, 도매업, 부동산 매매업, 일정한 전문 자격업. 그러니까 이런 거지. 제조업을 한다고 개인이. 근데 방금 봤죠? 저 금액이 얼마나 작은 금액인지. 그럴 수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안 내준다는 거예요. 업종 자체가 저 금액 밑으로 나올 수 없는 거니까. 그리고 이 사람들은 세액을 계산할 때 일반 과세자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는데 이 사람들은 그 과세 기간에 공급 대가에 부가세 합쳐진 금액에다가 보통 세율이 십 퍼센트잖아요. 여기에 뭘 먼저 곱해버리냐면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곱해요.
업종별로 부가가치율은 다 달라요. 뭐 도매업은 얼마, 이렇게 도매는 나올 수가 없겠지. 뭐 소매 중에 뭐는 얼마 이렇게. 그 예를 들어 저희가 십 퍼센트면 보통은 공급 대가가 백만 원이면 여기다 그냥 곱하면 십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되지만 거기다 십만 원, 십 퍼센트를 더 곱하니까 만 원밖에 안 내게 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계산식이 그렇더라는 것만 잠깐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간이과세자는 직전연도 공급 대가가 사천팔백만 원에 미달하는 개인사업자라는 것 정도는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규모로 봐서 도저히 나올 수 없는 도매, 도매, 제조, 부동산 매매 이런 것들은 업종별로 내주지 않는다. 배제되는 업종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자,